오늘 말씀의 본문은 사도신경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같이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숙한 신앙 고백, 성숙한 신앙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1월부터 10월까지는 첫 번째 주 금요일 저녁에 10계명, 한 계명씩 말씀을 전했습니다. 11월 달에는 사도신경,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고백으로 살아가야 될까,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도신경으로 말씀 전합니다. 3살짜리, 4살짜리 아이에게 아빠는 어떤 분이냐, 엄마는 어떤 분이냐 이렇게 물으면 대부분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빠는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 사줘요. 아빠는 정말 다 해줘요. 또 엄마는요? 맛있는 것 우리 엄마가 다 만들어줘요 라고 아이들은 대답합니다. 부모는요, 아이들에게 원하는 것을 다 해주는 분이라는 말을 합니다. 또 10대나 20대 자녀들에게 아버지, 엄마가 어떤 분이냐라고 물으면 이렇게 말하죠. 친구 같은 분, 또 때로는 멘토, 인생의 길라잡이가 되어주는 분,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늘 잘 되기를 바라는 분, 또 곁에서 한없이 응원하는 분이라고 부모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곁에서 늘 응원하고 도와주는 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30, 40이 이제 어른이 된 우리 성인들에게 아버지, 어머니가 어떤 분이냐고 물으면 삶의 지혜, 삶의 가치관을 가르쳐 주신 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는 어른이 된 50대, 60대 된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제 부모가 되어서 부모의 마음을 이제 조금 알겠습니다. 조금 더 이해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때 그래서 아버지가, 그래서 어머니가 그런 말 그렇게 하셨군요. 그래서 50대, 60대가 되어서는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해주시는 분, 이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 보십시오. 어렸을 때 10대, 20대, 30대, 50대, 60대가 되어갈 때, 우리가 성장할 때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님에 대한 고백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커서도 3, 4살짜리가 하는 것처럼 부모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시는 분, 이렇게 고백한다면 아직 미성숙한 거죠. 시간이 지나갈수록 성숙할수록 고백이, 부모님에 대한 고백이 달라집니다. 성숙하다면, 성숙해졌다고 하면 그 고백이 달라져야 합니다. 성숙한 고백은 자녀가 성장했다, 또 성숙한 자녀가 되었다, 어른이 되었다라고 하는 증거지요. 그 증거는 그가 하는 고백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있다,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나의 입술에서 어떠한 신앙 고백이 나오는가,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신앙의 연조가 더욱 길어질수록 깊어질수록 달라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분인가, 어떤 의미가 있는 분인가, 이렇게 물으면 우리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세요? 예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성도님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 분이세요? 라고 물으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나의 주인, 나에게 복 주시는 분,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나를 위로하시는 분, 힘을 더해주시는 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그렇지요.
각양각색의 많은 신앙 고백, 다양한 고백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요, 어떠한 고백이에요? 내가 경험하고 내가 겪은 나 중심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 내가 겪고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근데 성숙한 신앙 고백은요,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고백이에요. 예수님 중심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성숙한 신앙의 고백을 하려면 예수님을 찐으로 만나야 됩니다. 진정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삶으로 부딪혀지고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깊이 깨닫는 데 있어요. 경험하되 부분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 삶 속에서 깊이 경험하고 성숙한 신앙 고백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요. 베드로의 삶을 보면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개인적인 경험을 고백하면서 제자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성숙한 신앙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베드로의 삶은 신앙 고백으로 채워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별히 많은 고백들이 있지만 세 번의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점차 성숙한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먼저는 어부일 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고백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요, 다시 어부로 돌아갔을 때 그때도 고백을 합니다. 먼저는 베드로가 어부였을 때입니다. 누가복음 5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날 밤 고기를 잡았지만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허탈한 마음으로 빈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올라타서 배를 좀 띄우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배에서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배에 예수님을 모시고 그물을 정리하다가 말씀을 듣습니다. 정리하면서 말씀을 들어요. 그런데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 말씀에 권위가 있습니다. 손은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그의 귀와 생각과 마음은 예수님을 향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명령하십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는 고기 잡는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에 굴복당하여 순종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단 한 마리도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그 결과 두 배에 가득 채우고도 그물이 다 찢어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오늘처럼 고기 잡는 비결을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저는 배를 가지고 있고 예수님은 고기를 잡는 데 있어서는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말씀만 해 주십시오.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잡은 그 물고기 50대 50으로 나누면 좋겠습니다. 저 같으면요, 예수님 앞에 이렇게 엎드려서 예수님께 그 성공의 비결, 만선의 비결을 구했을 겁니다. 근데 베드로는 엎드리더니 뜬금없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의 권위에 순종하고 보니 예수님이 바다와 그리고 물고기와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 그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엎드린 것입니다. 베드로는 한마디로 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엎드린 거지요. 세례를 줄 때, 베풀 때 물어봅니다. 성도님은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예수님은 성도님에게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것을 꼭 묻고 확인하고 점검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는가? 예수님 앞에 서면, 예수님을 만나면 공통적인 고백이요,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이 고백이 분명 있습니다. 또 있어야 합니다. 도덕적인 죄 때문에 고백하는 것 아닙니다. 더 본질적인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의 존재가, 나 자체가 죄인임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만선의 성공의 비결을 찾기 위해서 엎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나 존재 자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이러한 신앙 고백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 시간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신앙이 복된 신앙입니다.
베드로에게는 두 번째 고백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이렇게 고백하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부르신 제자들을 데리고 빌립보 가이사랴로 가십니다. 그곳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러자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고백하지요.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 반석이 무엇입니까? 베드로 위에가 아니라 베드로가 말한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 말씀한 거예요. 교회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단한 거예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 그곳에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음부의 권세, 그 권세를 이기는 권세를 주셨다. 그리고 천국 열쇠를 주셨다고 합니다. 또한 이 땅에서 교회가 매고 풀면 하늘이 매이고 풀리는 그 권세를 주셨습니다. 보십시오. 신앙 고백이 이토록 중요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위대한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을 데리고 간 곳이 빌립보 가이사랴예요. 그곳은 황제를 숭배하는 도시입니다. 그곳에서 공개적으로 질문하신 거예요. 자, 봐라. 사람들은 저 신전에서 황제를 향하여서 나의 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신 거예요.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질문하신 장소가 의미가 있지요. 그때 베드로가 얘기한 겁니다. 나는 황제를 향하여서 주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예수님만 나의 주가 되십니다. 세상을 향하여서 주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십니다. <coughs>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나의 메시아, 예수님만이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한 거지요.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거예요.
이렇게 고백한 것은 은밀한 고백이 아닙니다. 속으로 한 개인적인 고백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들을 세우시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공개적으로 너희에게 질문한다. 너희는 공개적으로 너희의 신앙 고백을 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처럼 베드로처럼 강단 있게 분명하게 세상 앞에서도 신앙 고백할 수 있는 그 성숙한 고백이 있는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겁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수없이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시어 하나님의 아들 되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마음의 고백이 아니라 삶으로 고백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더 성숙한 고백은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고백한 그 믿음으로 살아내고 있느냐, 이것을 예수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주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끄러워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주를 시인하면 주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시인하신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자리에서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더 성숙한 고백, 진실한 마음으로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그 성숙한 고백을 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베드로가 이제는 다시 어부의 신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셨어요. 요한복음 21장입니다. 보십시오. 베드로 고백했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했고, 이 고백의 메아리가 아직 사라지기도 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은 허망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아무 힘도 없이 죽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는 보았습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이렇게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메시아가 죽었으니 구원의 소망이 끝나버렸다.
예수님이 죽으셨으니 이스라엘에는 더 이상 구원의 소망이 없다, 이렇게 낙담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낙담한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았던 그 신분까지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갈릴리 호수로 가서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과 함께 어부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열심히 고기를 잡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던 첫날 밤, 그날 밤처럼 아무것도 잡히지 않는 겁니다. 그때 새벽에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그 새벽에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그 해변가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물을 던졌더니 153마리 잡혔습니다. 베드로는 그때 알았습니다. 지금 해변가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다. 주님이시다. 그것을 깨닫고 곧장 뛰어들어 헤엄쳤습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갔더니 예수님이 준비하신 것이 있습니다. 떡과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먹이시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왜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니? 이렇게 묻지 않으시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셨습니다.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고백하질 못했습니다. 제자로 있을 때 그때는 그토록 확신에 차서 고백을 했고, 그리고 죽는 데까지 충성 맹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실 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보십시오. 더 성숙한 신앙으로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뜨거웠던 그 감정, 그리고 예수의 제자로 살아갈 때 확신에 차서 고백했던 그 고백과 또 다른 더 성숙한 고백을 합니다. 그가 마지막에 고백하는 것은 자신의 감정, 확신에 찬, 말씀의 확신에 찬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것에 마음을 두고 예수님이 하신 일에 근거를 하고 고백했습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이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시는 그 목적이 무엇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 그 고백 귀합니다. 그러나 이 고백보다 더 성숙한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위대한 고백을 들으시고도요, 다시 찾아오셔서 또 더 성숙한 고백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의 마지막 고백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에게 받아내시는 그 고백이 무엇이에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더 성숙한 고백은 나 중심, 내 안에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라는 그 고백에 있어요. 우리의 신앙의 고백, 더 성숙한 고백은 우리 주님이 알고 계시다라고는 그 고백 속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그 배에 찾아오시고 빌립보 가이사랴로 데려가셔서 더 고백하게 하시고, 이제는 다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낙담하고 제자의 그 정체성까지 버려버린 그 바닷가에 찾아오셔서 첫날 밤 그 순간처럼 찾아오셔서 베드로를 만나주시고 불러주신 목적입니다. 우리 주님이 찾아오실 때마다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나는 너에게 무엇이 되냐고 물으십니다. 더 성숙한 신앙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매번 찾아와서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기다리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진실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숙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고백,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하는 그 더 성숙한 신앙의 고백을 받으시고 난 뒤에 베드로에게 말씀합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제서야 사명을 맡기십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다시 우리에게 부르실 때 더 성숙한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고백하는 사도신경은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다듬어지고 또 다듬어진 성숙한 신앙 고백입니다.
사도신경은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수많은 신앙의 성도들의 또 선조들의 그 고백을 통해서 다듬어진 고백입니다. 11월 한 달 동안 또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의 그 내용과 같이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입술로 고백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하고 이 모든 고백의 그 근거가 하나님 함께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성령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냄을 통하여 더 성숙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